시민 여러분, 다 같이 함성! 네, 고맙습니다.
제112주년 국채보상운동 기념식이 2월 21일 대구광역시 엑스코 오디토리엄에서 열렸습니다. 국채보상운동과 228 민주운동 등 대구의 시민정신을 대표하는 2대 운동 기념일과 연계해 펼쳐지는 2019 대구시민주간 개막식과 함께 진행한 이날 기념식은 권영진 대구시장, 이철우 경북도지사, 박신환 대구지방보훈청장을 비롯해 각계 인사, 독립운동 관련 단체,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취지문 낭독, 국채보상운동 창작 뮤지컬, 기적소리 주제공연, 유공자 표창, 축하 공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제주권 회복 운동이자 자랑스러운 대구 경북 정신이고 대한민국의 정신입니다. 국채보상운동의 뜨거운 정신은 면면이 이어져 1997년 IMF 금모으기 운동과 2008년 미국발 금융위기 극복 과정에서 발현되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은 일제로부터 도입한 차관으로 경제가 파탄에 이르자 1907년 대구에서 서상돈, 김광재 선생 등이 중심이 되어 의연금을 모아 일본의 진 빚 1,300만 원을 갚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모금운동으로 전국의 남녀노소, 빈부귀천, 종교를 뛰어넘어 일본, 미국, 러시아의 동포들까지 참여한 국권회복운동입니다.